안녕하십니까. 인하대학교 경영대학 명예교수 이경환입니다. 오늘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님의 상생과 협력의 원리, 그 중에 완전 기능 국가 구현을 위한 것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는 시간을 갖기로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우리 사회가 어떻게 형성되고 있는 원리에 대해서 공부하였습니다. 즉 우리 사회는 파워의 다섯 속성에 의해서 형성되고, 파워의 다섯 속성이 능률적이거나 동시다발적으로 작용하게 되면은 바로 우리 사회는 완전 기능하고 자아실현의 사회로 나아가는 것을 설명드렸습니다. 이러한 내용을 기반으로 바탕으로 해서 우리는 완전 기능한 국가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는 시간을 갖기로 하겠습니다. 완전 기능한 사회란 어떤 국가입니까? 즉 완전 기능한 국가라는 것은 국가를 구성하는 그 구성원 모두가 자신의 잠재적 능력을 모두 개발하고 자기가 이루고자 하는 것에서 최선의 것을 달성한 이런 국가입니다. 자, 오늘날 우리 국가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우리나라가 정말 완전 기능한 국가로 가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 국가에 사는 우리 국민 모두가 자신의 잠재적 능력을 모두 개발하고 자기가 이루고자 하는 것에서 최선의 것으로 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까? 사람에 따라서 견해가 다르겠지만, 그러나 우리 사회는 양극화 현상이 점점 더 심화되고 있고, 또한 사회 여러 가지 부조리한 그런 부정적 현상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가 정말 이와 같은 완전 기능하고 상생과 협력으로 사회로 나아가는 데는 한계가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오늘 저와 너희들이 한 이 강의는 바로 이러한 것을 극복하고 어떻게 하면은 상생과 협력의 완전 기능 국가를 만들어 갈 것이냐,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고 함께 노력하는 그런 시간을 갖기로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 강의의 그 주 내용을 보시게 되면은 첫 번째 주제가 국가 형성 원리와 완전 기능 국가에 대해서 공부를 할 것이고, 두 번째 주제는 파워의 생존 조건과 완전 기능 국가입니다. 세 번째 주제는 파워의 주기적 순환과 완전 기능 국가에 대해서 공부할 것이고, 네 번째는 자기 정화와 완전 기능 국가에 대해서 공부할 것이며, 마지막 다섯 번째 시간에는 파워 순환 패러다임과 완전 기능 국가 형성의 원리와 그 실천적 방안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공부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기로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첫 번째 시간의 원리에서 국가 형성 원리와 완전기능 국가에서 생명력과 국가 형성이라는 주제로 공부를 하겠습니다. 우리가 아다시피 사회는 파워의 다섯 속성의 산출물입니다. 국가라는 것도 바로 사회의 한 형태입니다. 그러나 국가와 일반 사회가 차이점이 있습니다. 사회는 영토를 기반으로 가장 합리적인 생존 조건을 만들어 인간 집단이라고 설명드렸습니다. 그러나 국가는 이러한 일반 사회이면서 일반 사회와 다른 점은 바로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국가는 목적이 질서와 안전의 확립이고, 유지수단이 법 규범과 그것의 적용이고, 영토는 지리적 경계를 가지고 있으며 사법권의 대상이 되고, 보다 마지막 중요한 것은 주권을 가진다는 점에서 다른 사회 조직과 차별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우리는 국가는 바로 영토를 기반으로 다양한 사회 주체들이 공통의 목적을 추구하기 위해 결합한 주권을 가진 사회 공동체라고 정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의미가 있는 것은 영토와 주권과 사람들로 한 그 국민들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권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깊게 살펴보게 되면은, 주권은 다른 나라의 간섭 없이 자신의 나라와 관련된 중요한 일들을 국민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권리이고, 국가 밖에서 나라의 독립을 주는 그런 권리입니다. 또한 이런 영토는 무엇이냐? 바로 주권이 영향을 미치는 그런 범위를 의미하는 것이고, 국민은 그 영토에 살면서 주권을 생산하는 국가의 주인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우리는 주권과 영토와 국민을 국가 형성의 세 요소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좀 더 관심을 갖고 있는 그 주권이란 도대체 무엇이겠습니까? 주권의 기원은 어디냐 하는 것입니다. 이 주권에 대해서 좀 더 설명해 보게 되면은, 주권은 다른 나라의 간섭 없이 자신의 나라와 관련된 중요한 일들을 국민 스스로 결정하고 대외적으로 독립을 취하는 권리입니다. 여기서 핵심적인 것은 바로 뭐냐면 스스로 결정하고 바깥으로는 독립적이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 인간 안에 우리 인간들이 스스로 결정하고 또 대외적으로 독립적인 그러한 기구가 무엇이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그 생명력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공부한 그 생명력은 자아실현 경향성인데, 이런 자아실현 경향성은 바로 선천적인 것일 뿐만 아니라 스스로 변화해서 다른 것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그런 힘이라 했습니다. 즉 인간의 생명에는 바로 스스로 변화해서 다른 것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힘이다. 즉 주권이 스스로 결정한다고 했습니다. 바로 이 보게 되면은 주권은 바로 어떻습니까? 바로 인간의 생명에서 나왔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 생명력은 지난주에 공부한 바와 같이 자신과 접촉하는 것부터 자유로울 때 개방된다. 즉 자신과 접촉하는 자유로울 때 무엇을 뭡니까? 외부와 독립적이라 하는 것이죠. 우리가 주권은 뭡니까? 대외적으로 독립을 주장한다 했습니다. 생명력은 스스로 변화하고 또한 외부와 접촉이 자유롭다. 즉 독립적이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생명력은 바로 주권을 만들어내는 원천이라 하는 것입니다. 모든 인간은 자신의 생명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국가의 주권은 바로 천부적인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이러한 생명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생명력은 인간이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가 지난 시간에 공부한 같이 모든 인간은 인성 역량 시스템을 가지고 있다고 설명드렸습니다. 그 인성 역량 시스템을 보시게 되면은 파워의 다섯 속성이 있고 그 파워 다섯 속성 안에 바로 자아실현 경향, 즉 생명력이 있으며 그 생명 제일 가운데는 바로 창의성으로 생명력의 핵, 즉 자아실현 경향 핵이 있다 하는 것입니다. 즉 인간의 주권은 바로 인간이 천부적으로 가지고 있는 인성 역량 시스템으로부터 나온 것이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알고 있다시피 생명력은 파워의 다섯 속성을 활성화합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공부한 것 같이 사회는 바로 파워의 다섯 속성의 산출물이라고 설명드렸습니다. 국가는 사회의 한 형태입니다. 따라서 국가의 형성은 바로 파워 다섯 속성에 의해서 형성됐다 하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봤을 때 생명력에 의해서 활성화된 파워 다섯 속성은 국가 형성의 기반을 제공한다. 여기서 생명력은 국가의 주권을 만들어내고 파워의 다섯 속성은 바로 국가의 구조를 만들어내는 그런 능을 가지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파워의 다섯 속성이 어떻게 해서 국가라는 사회 공동체를 만들어내고 있나 다시 한번 리뷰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기로 하겠습니다. 우리가 공부한 바와 같이 파워의 다섯 속성은 창조, 보존, 결합, 지배, 귀속 이런 다섯 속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와 같은 다섯 속성은 바로 사람의 생각인 행동과 이들의 상호작용을 지배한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다시피 국가라는 것은 공동체입니다. 이런 공동체는 학자들의 정의에 따라 보면은 공동체란 공동의 영토적 기초를 가진 사회적 집단으로서 이해를 공유하고 집단에 대한 소속감을 가진다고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런 집단은 뭐냐? 바로 집합적 규범과 목적을 공유하고 공통의 정체성을 가진 둘 이상의 사람의 상호작용 집합체입니다. 즉 인간과 인간의 상호작용은 바로 파워 다섯 속성에 의해서 지배를 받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공동체는 결국 뭐냐면 파워 다섯 속성에 의해서 형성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봤을 때 국가는 공동의 영토에 기초한 사람들이 작용하는 파워 다섯 속 기반으로 형성된 사회 공동체라 하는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은 사회 공동체인 국가의 구조는 어떻게 형성될 것 같습니까? 이 국가 구조에 대해서 의미를 살펴보고 국가 구조가 어떻게 형성되는가를 여러분과 함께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고려대학교에 발간한 한국어 대사전에 의하면은 국가 구조는 국가 권력의 조직 상태와 국가기관들의 상호관계 측면에서 본 국가 권력의 조직 형식에 관계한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조직 형식이란 바로 뭐냐면 조직 구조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 조직 구조는 바로 조직에서의 분화와 통합을 의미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즉 분화는 뭐냐? 해야 일을 나누어서 과업으로 구별하는 것이고, 통합은 조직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과업들 간에 필요한 조정에 관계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난 시간에 공부한 것 같이 분화와 통합은 바로 파워의 다섯 속성에 의해서 이루어진다고 설명하였습니다. 즉 사회는 파워의 다섯 속성에 의해서 수직적 분화와 수평적 분화에 의해서 만들어진 그러한 인간 집단이라고 설명드렸습니다. 따라서 분화와 통합이 바로 국가의 조직 구조를 말하고 있는데 그 조직 구조를 만들어내는 것이 파워의 다섯 속성입니다. 그러면서 봤을 때 국가의 구조는 바로 국가 구성원들에게 작용하는 파워 다섯 속성의 작용 패턴입니다. 국가의 구조라는 것이 파워 다섯 속성 작용 패턴이기 때문에 파워의 다섯 속성이 능률적이거나 동시다발적으로 작용하게 되면 바로 이러한 국가는 완전 기능한 국가로 나아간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지난 시간에 공부한 것 같이 파워의 다섯 속성은 인간의 생각이나 행동을 지배하고 인간에게 파워의 다섯 속성이 능률적이거나 동시다발로 작용하는 인간은 완전 기능한 인간으로 나아간다는 것입니다. 동일한 이유로서 그 국가 구성원들에게 파워의 다섯 속성이 능률적이거나 동시다발을 작용하게 되면은 이러한 국가는 완전 기능 국가가 됩니다. 완전 기능 국가는 자신의 잠재적 능력을 모두 개발하고 국가가 이루고자 하는 것에서 최선의 것을 성취합니다. 이러한 완전 기능 국가 사회 속에서 사는 사람들은 뭡니까? 상생과 협력의 질서가 만들어지고 완전 기능하는 자아실현의 국가가 이루어진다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 강의에 시작할 때 했던 그 화두, 어떻게 하면은 완전한 기능 국가를 통해서 상생과 협력 국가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 하는 그 중요한 핵심의 내용이 바로 어떻게 하면은 국가 구성원들에게 파워 다섯 속성이 능률적이나 동시다발적으로 작용하게 하는가 하는 것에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파워 다섯 속성이 능률적인 동시다발 작용하는 그 방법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 이어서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기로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파워의 다섯 속성과 생명의 관점에서 국가 형성 원리와 국가 주권에 대해 설명을 하였습니다. 오늘 이 수업에 참석한 여러분께 감사를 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파워의 다섯 속성의 작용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는 이런 시간을 갖기로 하겠습니다. 강의에 참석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